네, 자동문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죠. 네, 아파트 네, 소방설비 관련해요. 네, 화재가 났을 때 네, 불이 전도되는 걸 막기 위한 네, 자동 개폐기 네, 컨트롤러가 있는 반면 네, 화장실이라든지 예, 또는 대형 건물 출입구에서 문이 자동으로 열고 닫히고 네, 그럴 때 조정할 수 있는 네, 자동 조정문 컨트롤러입니다. 네, 전원이 안 들어오는 건데요. 내부를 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케이스로부터 분리한 내부 네, 기판이죠. 네, 피씨비 구성도는 다음과 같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층으로 되어져 있고요. 어, 밑면 패턴 쭉 살펴보니까 눈으로 볼 때에는 이상 있는 부분이 없네요. 음, 일단은 그 상판과 하판 나눠져 있는 부분을 에, 떼서 전원이 안 들어오니까 일단 입구부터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원을 연결을 하고 음, 에이씨, 디씨 나오는 이쪽 브릿지 다이오드를 측정을 해보게 됩니다. 네, 이렇게 측정을 하니까 삼백십오 볼트 디씨 값이죠. 렌즈가 네, 직류로 맞춰 놨으니까 네, 삼백십오 볼트가 나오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휴즈라든지 이런 건 떨어지지 않는 상태인데, 네, 그러면은 이거를 다시 펄스인 네, 교류죠. 에이씨에 맞춰놓고 렌즈를 이 차 측에서 이렇게 트랜스 건너오니까, 트랜스에서 건너오니까 이 차 측에 이렇게 측정을 해보았습니다. 네, 그랬더니 이 차 측에서 전압이 넘어오지를 않네요. 이게 지금 현재 밀리볼트로 표시되어 있으니까 엠브이, 네, 그러니까 일 점 사 밀리볼트, 네, 전압이 전혀 나오지를 않죠. 에, 여기서 필요한 전압이 예를 들어서 오 볼트나 십이 볼트나 이십사 볼트가 필요하다고 그러면은 여기에 거기에 해당하는 전압이 일단 나와줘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십이 볼트가 나온다든지 그래야 되는데 전혀 나오질 않아요. 밀리볼트는 동작을 하지 않는 겁니다. 이때에 네, 부하가 연결되지 않으면 동작이 안 할 수가 있는데, 네, 그러지는 않죠. 현재는 이 차 측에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는 회로가 있기 때문에 전압이 넘어와야 되는데 나오지 않는, 네, 그러니까 이 차 측으로 건너오지 못하는, 네, 그러한 불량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좀 살펴봐야 될 내용이 이제 분해를 해서 네, 전원부를 좀 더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스플레이 네, 패널 파트를 이렇게 분리를 하면 에스엠피에스 일 차단과 네, 트랜스 기준에서 우측이 이 차단이 되겠죠. 그래서 일 차단과 이 차단 또는 에, 전원이 네, 피드백이 안 됐을 때 이 차단에서 전원 공급이 제대로 동작이 되는지 쭉 해서 살펴보고 이게 동작을 안 한다 하면은 네, 과전압이라든지 네, 과펄스 또는 과전류 네, 그런 걸로 인해서 네, 쇼트 방지 또 주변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기 위해서 일 차단에서 더 이상 발진을 하지 않습니다. 예. 중간에 저기 사 핀으로 되어 있는 저기 피씨 팔일칠이라는 커플러가 있는데, 예, 저기에서 신호를 받지 못하면 일 차단에서 더 이상 이제 안전을 위해서 넘겨주질 않죠. 이 트랜스 기준으로 해서. 그래서 이 차단을 지금 현재 좀 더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네, 디스플레이가 있는 네, 이 컨트롤러 쪽에는 아직까지 살펴볼 내용이 없죠. 왜 그러냐면 전원 여기에 와야지 되는데 전원이 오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쪽 파트는 현재 점검할 단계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상 있는 부품을 네, 교환을 하고 전원을 꽂아서 동작 여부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원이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네, 이 제품 네, 전원 불량으로 어, 택배로 보내주신 건데요. 네, 안정되게 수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케이스에 조립을 하고 다시 테스트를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자, 조립 전에 마무리로 다시 점검 한번 더 한 뒤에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리를 마치고 조립을 끝냈습니다. 이제 전원을 인가하여 네, 마지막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팅이 되고 있네요. 네, 전원이 들어와 있고요. 네, 잘 됐습니다. 네, 이상으로 자동문 컨트롤러 수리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